뭐 필요한지
좀 적어놓고 생각해보자.
좀. 삼겹살, 감자. 감자 안 먹을래.
오, 감자를 안 먹는다고 네가?
<laughs> 살찔까봐.
와,
나 살쪘다니까 진짜.
큰일이네.
어, 빵도 살까? 어, 빵 살까?
그럼 감자를 먹어 그냥.
아, 빵 먹고 싶어. 빵 사자 이따 오는 길에.
그래.
빵은 언제든지 먹을 수 있거든. 밥막걸리.
닭백숙.
백숙 만들래? 아니면 이런 곳에서 그냥 포장하든가.
그래도 되지.
어, 내가 찾아볼게.
계곡에서 놀면 금방 배고파지니까 내가 봤을 때는 바베큐랑 닭백숙을 하나 사. 그 다음에 점심을 닭백숙으로 때우고.
아, 진짜. 딱 닭백숙 먹고 땀 엄청 흘린 다음에 딱 들어가면 진짜 대박이겠다.
그치. 백숙하고 물놀이 하고 그러면 이제 또 뭐 하다 보면 좀 쉬다 보면은 또 배고프다고 누구 일어나가지고 아, 밥 먹자 이거 한번 때려주면 바베큐 불 올리고.
계곡 나 진짜 일곱 살 그리고 초등학교 한 이 학년 때까지 계곡 갔던 것 같아. 마지막 그 추억이. 가족이랑 많이 갔거든.
계곡을 예?
응. 그 이끼 낀 데 알지?
어,
이끼 낀 데 가가 달려가지고 슬라이딩 했거든. 위험하잖아. 근데 절대 위험하지 않은 곳에서 하긴 했는데 그게 진짜 추억이지.
되게 스펙타클하게 사셨네요.
지금 보면 아시지 않나요?
아, 나 무릎 보면 약간 무릎이랑 약간 너 흉터 많지 않냐?
무릎? 아, 나 흉터 진짜 많아.